안녕하십니까. 청주프라임병원 물리치료사 이재철
최준영입니다.
오늘은 수술, 시술 후 재활운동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릎 인공관절 후 운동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릎 펴기 운동입니다. 무릎 펴기 운동 시에는 수건이 필요합니다. 수건을 발목 밑에 놓으시고 허리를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. 허리를 세우셔야 무릎 밑에 있는 근육이 늘어나고 그 다음 저희가 무릎을 누르게 됩니다. 지그시 누르면 인대랑 관절이 늘어나게 됩니다. 주의해야 될 점은 무릎을 직접적으로 압력을 가지 않고 대퇴골을 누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십 초 정도 유지하십니다. 두 번째, 무릎 굽힘 운동입니다. 무릎 굽힘 운동을 하실 때는 한쪽 다리를 밖으로 내어 놓습니다. 그래야 무릎이 굽혀지는 게 더 좋아집니다. 그래서 무릎을 굽히시고 밑에 깍지를 잡습니다. 깍지를 잡고 이것 또한 허리를 세우셔야 됩니다. 세워야 어, 골반이나 허리가 굽혀지지 않고 무릎이 굽혀지기 때문에 허리를 세우시고 무릎을 끝까지 잡아당기십니다. 대신 주의해야 될 것은 발이 바닥에 꼭 붙어져 있으셔야 됩니다. 십 초 정도 유지하십니다. 세 번째, 발목 운동입니다. 발목 운동은 종아리 근육의 순환을 증가시켜서 무릎의 붓기를 빼주는 역할을 합니다. 첫 번째, 발목을 위로 잡아당깁니다. 잡아당기실 시에는 뒤꿈치가 바닥에 붙어져 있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십 초 정도 잡아당기십니다. 두 번째는 까치발처럼 바닥을 밉니다. 십 초 정도 유지하시는 게 중요하십니다. 네 번째, 무릎 강화 운동입니다. 가장 핵심적인 운동이고 이걸 하실 때에는 골반을 잡는 게 좋으시고 발목을 당기시고 무릎을 펴시고 뒤꿈치를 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십 초 정도 유지하시고 이쪽 무릎 위에 근육에 힘이 들어오셔야 됩니다. 주의해야 될 점은 발을 높이 들면 안 됩니다. 발을 높이 들게 되면은 이 발보다 높이 들게 되면은 이쪽에 힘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허리에 힘이 들어오기 때문에 허리 자체에 무리가 갈 수도 있습니다. 지금까지 청주프라임병원 물리치료사 이재철
최준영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